일단은 지금 룬상자 파밍 때문에 베르투스 잡으러 왔습니다. 제 템 레벨은 493이고요. 광전사 비기랑 그리고 야추피 36%가 있어요. 무기도 내속성이고요. 베르투스 잡으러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다른 직업이 싸우는 걸 보질 못해서 저의 이 강력한 버서커가 얼마나 강력한지 잘 몰라요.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습의 대가 와씨. 이분은 그냥 평범하고요. 이분도 평범하네요. 벌써 템레벨 540이 있어? 왜 점점 템레벨이 벌어지냐? 저도 오픈 다음날부터 이때까지 계속 했거든요. Ladder 받고 피니시 스트라이크 받고 맞아주고 그리고 템페 슬래시. 각성기 데미지 29,000 나왔고요. 너무 강력한걸? 이거 베르투스 나한테 쫄아서 도망가버리겠는걸?
지랄하고 자빠졌네.
실화야 이거? 내가 진짜 야추피 하는데 내가 돈을 얼마나 썼는데 고작 이거밖에 안 됩니까? 도핑 같은 거 전혀 하지 않을게요. 물약이나 이런 거 안 쓰고 순수 퓨어 데미지. Ladder, Finish Strike, 템펜 슬래시. 하지만 버서커의 진정한 강력함은 폭주에서 나옵니다. 게다가 광전사의 비까지 끼고 있기 때문에 레드 더스트 받고 피니시 스트라이크까지 받고 모든 데미지를 추가한 다음에 바로 여기서 블러드 러쉬 써버리면 데미지가 23,000이 나오네요. 아, 나 죽을 뻔했다. <laughs> 얘 너무 어려워. 아, 솔직히 얘는 좀 익숙하지가 않은 게 2tier에 딱 한 번 잡고 손절했으니까 솔직히 나 얘 패턴 아직도 잘 몰라요. 그때 나 얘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네. 그때 얘 잡는데 그때 모닥불 파티원 다 써가지고 모닥불 4개 피우고 했거든. 그 영상 제 유튜브 채널에 있습니다. 일단은 본 영상은 그냥 순수하게 데미지만 좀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실력은 그릉뱅인 거 저도 알고 있으니까요. 잠깐만, 이 판은 좀 심한데? 야, 데카 없다! 잠깐만, 조졌다, 이거! 못 깨는 건 진짜 해봐야. 아니, 내 레벨이 몇인데 베르투스나 쫄아. 아, 맞을 뻔했다. 빡겜해, 빡겜. 아이고야! <laughs> 야, 일단 아까 전에 데미지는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아까 그 데미지 보시고 버서커가 얼마나 강력한지 비교해주시거나 그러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충분히 딜 다 넣었고요. 여기서 괜히 제가 더 들어갔다가 죽어버리면 오히려 민폐만 되기 때문에 빠져있도록 할게요. 베르투스 너프 해야 돼. 저게 무슨 2tier야. 아, 잠깐만, 우리 팀원들 다 체력 없는데? 모닥 여기 피웠어요. 세실 분 오셈. 나도 싸워야겠다. 못 깰 것 같아. <laughs> 템 레벨이 404, 403, 540, 493. <laughs> 이게 설마, 설마, 설마. 가자! 죽이러 간다! 베르투스! 그지 같은 새끼 어디 숨어있어?
Hello, motherfucker.
아! 잠깐만, 씨.
일단은 버서커 얼마나 센지 보여드리려 했는데 베르투스의 강력함을 보여드렸네요.